안녕하세요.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 작업된 차량은 이제 스팅어, 스팅어 모델이고 마이스터 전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팔 년식 모델로 순정 ambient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센터 fascia 같은 경우에는 순정 ambient가 있는 차량들은 이 하단 가니쉬가 ambient가 점등이 돼요. 근데 없는 타입들은 이제 순정 부품을 개조해서 이제 이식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순정 부품으로 이식 작업을 했고, 그리고 송풍구, 벤츠 송풍구를 또 이식해서 벤풍구 작업도 하였, 벤풍구 작업도 이제 진행을 하였고, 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노출 작업이 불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전용 스팅어 전용 수제 몰딩을 사용해서 간접 조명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오늘 ambient, 스팅어 ambient는 글로우 모션으로 moving ambient 작업을 했고, 시동을 걸면은 이런 식으로
잔액이 부족합니다. 잔액이 영 원입니다.
스타트 세레모니가 진행이 됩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조기 버튼, 에어컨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블루로 반응해주고요. 에어컨이 꺼지고 히터 때는 이렇게 레드로 반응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공조기 바람 세기를 조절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공조기 조작이 진행이 되고요. 공조기 조작을 할 때마다 이 모션들은 작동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어 변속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변속 세레모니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후진 상태에서, 후진 상태에서는 이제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핸들 타각 각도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색상이 바뀌게 됩니다. 이제 왼쪽을 돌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왼쪽 도어가 반응을 해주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이제 스포츠로 엎드게 되면은 가운데 부분이 저렇게 화이트로 바뀌어요. 여기서 이제 알피엠을 올리면 알피엠에 반응해서 이런 식으로 레드로 모션 동작을 취해줍니다. 스포츠 모드 때만 동작을 하는 모션이고, 그리고 깜빡이 켜게 되면은 우측 깜빡이 켜면 우측 도어에서 이런 식으로 깜빡이 조작이 되고요. 좌측 키면 또 좌측. 그리고 글로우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뮤직박스 제품을 추가를 하게 되면은 전용 이제 앱에서 ambient 컨트롤이 가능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이제 전용 ambient 어플이고, 여기서도 뭐 여러 가지 뭐 단색, 뭐 순정 연동, 그라데이션, 단색 크로스, 댄스 모드 이런 조작들이 가능하고요. 댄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댄스 모드 누르고 음악을 막 틀어놓게 되면은 색상 설정하면은 음악에 맞춰서 반응해 줍니다. 지금은 이제 음악이 따로 없어서 따로 영상은 틀어지지 않을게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도어 열림색, 무빙 색상, 깜빡이 무빙 색상, 뭐 여러가지 모드 동작들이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초록색 전원 버튼들이 둘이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초록색 화면 초록색이 이제 점등이 되게 되면은 사용을 한다는 뜻이고, 한번 눌러서 이렇게 꺼놓게 되면은 사용을 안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용하고 싶은 모드들만 선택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깜빡이, 깜빡이 도어 열림 무빙 색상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색상을 바-, 바꿀 수가 있어요. 네, 깜빡이 색상을 초록색 하고 싶다. 그러면 초록색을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 이제 깜빡이 키면은 저렇게 바로 초록색으로 변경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도어 열림 색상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파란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문을 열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경이 됩니다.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고 많은 조작 지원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 뮤직박스 제품은 추가로 설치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순정 연동을 이렇게 눌러놓게 되게 되면은 스팅어는 이제 계기판에 ambient가 활성화 작업이 가능해요. 보면은 계기판에서 라이트 창 들어가면은 무드 조명 밝기, 무드 조명 색상 이렇게 활성화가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도 뭐 이런 식으로 색상들이 누르면 변경이 가능하고, 대신에 기능들이 많이 없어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플 내에서 조작하는 걸로 추천드리고, 글로우 모션은 이제 그라데이션, 벤츠 S클래스처럼 이렇게 색상이 혼합되어 있는 모드 동작들이 지원되기 때문에 요걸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시동 끄면은 이렇게 굿바이 세레머니를 한번 해주면서 꺼지게 됩니다. 이상 스팅어 글로우모션 무빙 튜닝이었습니다.